안녕하세요. 파크리오, 장미 진주, 미성 크로바 전문 올림픽 부동산입니다. 잠실 파크리오는 육천팔백육십사 세대 맘모스 단지로 올림픽공원, 한강성 내천, 지하철 이 년 팔월 구일 호선, 서울 아산병원과 접하고 친환경 조경 쾌적성이 뛰어난 직주 근접형 도심전원 아파트입니다. 평형은 십육 평, 이십육 평, 삼십이 평, 삼십삼 평, 사십오 평, 오십이 평 고르게 구성되어 있고 단지 내에 구립어린이집, 햇빛유치원, 잠실초 잠현조, 잠실고가 있고 인근에 잠실중, 풍납중, 풍납여중정신여고, 보성고 등이 있어요. 특히 올림픽공원 오십만 평, 석촌호수 둘레 이 점 육 킬로미터, 성내천 산책로 팔 킬로미터, 롯데백화점, 백이십삼 층 롯데월드타워몰, 홈플러스, 테크노마트, 교보문고 등 최고급 공원, 관광 쇼핑 문화시설이 많아요. 단지 내에 우체국, 파출소, 동사무소, 피트니스 센터, 골프 연습장, 스크린 골프장, 탁구장, 탁아소 등 편의시설이 완비되어 있고 구천팔백 대 주차장, 열병합지역 난방, 씨씨티비 자동 경비 초대형 단지로 관리비가 아주 저렴하지요. 파크리오 앞에 시공 중인 약 오천 세대 진주, 미성 크로바는 삼 년 내 완공 예정으로 인기 상승 중이며 본인이 조합원으로서 상세 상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올림픽은 파크리오의 이상가 백오 호, 잠실 나루역 일 번 출구 전면에 있으며 정직 신뢰를 모토로 고객님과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. 올림픽공인중개사 대표 문성식.